어, 십 페이지 실업률 관련한 것은 사실 경기 동행지수입니다. 선행지수는 아니고, 그렇지만 선행지수 못지않게 설명력이 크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서, 어, 준비를 했고요. <clears throat> 실업률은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참고로 지금 현재 실업률, 미국의 실업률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완전 고용 수준을 보통 나이루라는 개념이 있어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는 완전 고용 수준이라는 게 나이루라는 개념인데, 나이루를 보통 한 사 퍼센트 정도 보거든요. 근데 그 나이루보다 낮은 실업률이 지금 삼 점 육 퍼센트라는 거니까 뭐 미국의 노동시장은 매우 견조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걸 또 하나, 자 그러면 실업률이 언젠간 분명히 폭등을 해서 미국 경기가 속된 표현으로 아주 박살이 날 거다, 이런 해석들을 간혹 익스트림하게 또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 그거를 근거를 정확하게 대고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 부정적인 논리를 어떻게 보면 저희가 반박을 하기 위해서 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를 옆에를 제가 그려놨어요. 어, 구인구직 지수라는 건데요. 어, 용어가 이제 non-farm, 그러니까 비농업 분야, 도시 지역의 잡 오프닝이라고 하면 일자리가 지금 열려 있다는 거니까 구인을 나타내는 거고요. 하이어라는 건 고용이니까 노동자 입장에서는 구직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런데 구인 구직 실제 숫자를 그 Trading Economics나 또는 프레드에서 이렇게 집계를 해서 계속 발표를 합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파란색 숫자가 그 구인 숫자고요. 그 녹색 그래프가 구직 숫자거든요. 구인과 구직의 차이가 뭐 작은 그래프라서 좀 글씨라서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현재 미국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가 한 삼백육십만 명에서 한 사백만 명 정도가 이 그 일자리가 남아 돌고 있다는 거예요. 참고로 우리가 보통 구인 대 구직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일 대 지금 현재 미국이 일 대 일 점 육오 정도 되거든요. 연초에 일 점 일 대 일 점 구 정도 갔다가 지금 일 대 일 점 육오로 떨어졌는데, 그조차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한 사람 노동 일자리를 찾는 한 사람당 남아도는 일자리가 일 점 육오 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전 평균 이 구인 구직 지수가 일 점 삼 정도 됐었어요. 그러니까 그 일자리를 찾는 한 사람당 일 점 세 개의 일자리가 남아돌고 있다면 지금 현재는 일 점 육오 개의 일자리가 남아돌고 있다는 얘기니까, 이 아까 왜 그 이전 앞선 페이지에서 사 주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하는 사람들이 사 주 내에 실직을 한 이후에 재취업 상황이 굉장히 좋다는 거하고 맥을 같이 하죠. 이렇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삼백육십만 명에서 사백만 명 정도의 남아도는 일자리가 채워지기 전까지는 이 실업률이 폭증을 하거나 그래서 경제 전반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거나 하는 공산이 굉장히 낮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는 어 제가 아까도 왜 그 실업률이 폭등할 거라고 해석하는 것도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또 다른 그 반박의 근거 자료를 제가 준비했는데 아마 다른 분들은 이런 자료를 지금 얘기하는 거 못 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정학적인 분석을 같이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자료를 갖고 같이 분석을 하는데요. 이게 어떤 자료냐면 간단히 설명드리겠지만, 어, 이천십칠, 십팔 년도 트럼프 정부 때 그 중국을 대상으로 제이 차 냉전을 공식 선언을 했고, 그래서 어찌어찌해서 해외에 싼 비용을 찾아서 갔던 공장을 짓고 했던 기업들한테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와. Make America Great Again 해야 되고 세제 혜택도 주고 하면서 다시 우리나라에 와서 공장을 짓고 일자리를 늘려주면 세-, 혜택을 많이 줄게 해서 제조업 강국의 기반을 그때부터 계속 그 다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어, 아래 그 왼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이천십 년 이후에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일, 사분기까지 Reshoring Initiative라고 하는 그 비영리 공공단체가 있어요. 거기서 산출한 바에 따르면 reshoring과 에프디아이라고 해서 해외 외국인 직접 투자거든요. Foreign Direct Investment인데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삼성전자, 엘지전자 이런 데가 미국 가서 공장 짓고 그러면 일자리가 생길 거 아니에요. 다 그런 효과입니다. 그래서 reshoring과 에프디아이로 촉발된, 그래서 창출된 일자리 수가 실제 이천십 년부터 총 지금 백칠십만 개 일자리가 새로 생겼다는 거예요. 물론 이천십칠, 팔 년도 트럼프 정부가 본격적으로 reshoring을 주장했, 어, 시행을 했던 그 시기 전도 증가를 꾸준히 하지만 그 시기 이천십팔 년 이후 이천십구 년도부터 보시면 거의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폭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일자리 찾는 사람과 그 사람을 찾는 구인 구직자 수가 일 대 일 점 육오 말씀드린 거하고 이 거기에 더해서 reshoring과 외국인 직접 투자로부터 창출된 일자리 수가 이렇게 많아진다는 것도 궤를 같이 하죠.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여타 유튜브라든가 자체 유튜브를 통해서 고용시장이 당장 뭐 악화되거나 이런 여지는 굉장히 낮아 보인다라고 하는 게 이런 근거를 갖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경기 후, 역시 경기 후행 지표입니다. Labor productivity, 노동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께서 저한테 여러 지표 중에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뭐냐, 경제 성장에. 저는 단연코 노동 생산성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경제학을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여러분 보통, 어, 인구 성장이 증가하는 국가가 경제 성장을 구가할 수 있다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이요. 인구가 무조건 성장한다고 해서 무조건 경제가 성장하진 않아요. 인구가 성장하면 이 노동 생산성, 다시 말하면 생산성이 증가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그게 전제가 되면 경제 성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구 성장보다 노동 생산성 향상이 경제 성장에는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자, 그러면 미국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 세계 그래프를 제가 그려드렸는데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 이게 근데 이제 그 저는 개인적으로 노동 생산성이 매달 발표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시장을 훨씬 더 근거 있게 판단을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노동 생산성이 분기마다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를 저점을 저점으로 해서 사 분기부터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이, 사 분기 때 발표를 한 게 보시면 그 삼 점 칠 퍼센트 가운데 그래프에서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프레드 데이터로 보면 삼 점 칠 퍼센트만큼 거의 폭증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그 큰 폭의 개선을 하고 있잖아요. 왼쪽 그래프와 좌측 그래프가 똑같은 겁니다. 보시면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이 년 삼, 사 분기 저점 기준으로 해서 계속해서 미국의 노동 생산성이 개선되고 있다는 얘기는 견조한 미국의 경제 펀더멘탈을 또한 측면에서 지지해주고 있는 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노동 생산성이 향상된다는 얘기는 비용 측면에서는 어떨까요? 기업 비용 측면에서는 쉽게 표현드리면 예전에는 한 사람, 그러니까 노동자를 투하를 해서 제품 하나를 생산할 수 있었다면 노동 생산성이 향상한다는 얘기는 한 사람 노동자를 투입해서 하나 이상, 두 개, 세 개를 생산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렇다는 얘기는 기업 측면에서 보면 노동 비용, 한 단위당 투하되는 노동 비용이 하락한다는 얘기겠죠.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그 얘기를 같이 검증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지표를 보는 것보다는 여러 몇 가지 지표를 보고 이게 앞뒤가 맞는지 근거가 되는지를 이렇게 우리가 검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정도 설명을 드리고요. 어, 이 빌딩 퍼밋이라고 해서 건축 허가 건수인데 이거는 이제 주택 시장을 나타내는, 어, 선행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 노동 생산성이 중요도로 보면 굉장히 높지만 선행 역할을 하는 걸로 보면 건축 허가 건수, 빌딩 퍼밋이 굉장히 선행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떤 국가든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그 여러 분야 중에 그 비중이 가장 큰 분야가 건설 분야거든요. 건축 분야고 건설 분야인데, 왜 그러냐면 이 건축 건설 분야가 지디피 전반에 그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포지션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그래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 그 이 지디피를 구성하는 한 섹터에서는 가장 큰 파급력을 갖고 있죠. 근데 그 건설 건축 분야에서 가장 선행 역할을 하는 게 건축 허가 건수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건물을 짓거나 어떤 부동산 개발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가요? 관공서 가서 승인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승인된 거를 가장 빨리 발표해 주는 게 이 건축허가 건수거든요. 그래서 건축허가 건수가 굉장히 선행 역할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건축허가 건수와 제가 가운데 하우징 스타트, 주택 착공 건수도 아주 비근한 비중으로 이 선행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 상황을 한번 보시죠. 건축허가 건수를 보시면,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올해 일월 기준으로 쭉 상승했다가 몇 개월 하락하더니 다시 상승하고 하락하고 있죠. 그리고 중 가운데 주택 착공 건수를 한번 볼까요? 쭉 하락, 상승, 하락. 그래도 이게 아직 견조한 상승을 하고 있다거나 하는 걸 찾아보지 못하죠. 자, 그런데 이게 또 어떤 의미를 갖냐면요. 허가 건수와 착공 건수가 하락하고 있다는 얘기는 미국의 주택 공급이 부족해진다는 얘기겠죠. 미국의 주택 공급이 부-, 부족해진다는 얘기는 지금처럼 그 미국의 주거용 주택 수요가 계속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주택 가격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가격이 상승하겠죠. 이 상승안을 검증하는 데이터가, 상승 상황을 검증하는 데이터가 엔에이에이치비 Housing Market Index라고 해서 오른쪽 그래프입니다.
이 엔에이에이치비 Housing Market Index라고 하는 것은 전미 건설업 협회에서 발표하는 주택 건설업체 대상의 그 설문에서 발표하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주택 공급 지표의 선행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허가 건수, 착공 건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택의 공급은 낮아질 것이고, 공급이 낮아지면 수요를 좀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가격은 뜰 거다. 그래서 그 가격 지표인 엔에이에이치비 Housing Market Index가 어, 작년 십이월 기준 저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자, 주택시장 가격이 그동안 작년 삼월 이후에 모기지 금리가 지금 거의 뭐 칠 퍼센트 가까이 갔다가 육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긴 했지만, 어, 일 년 반 전에 불과 뭐 한 삼 퍼센트대였거든요. 모기지 삼십 년 모기지 금리가. 그런데 그거에 거의 더블 수준이 돼 있기 때문에 주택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졌었죠. 사실은 가격 지표로만 보자면. 그러다가 작년 십이월 기준으로 이런 구조적인 공급이 줄어드는 또는 그래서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가격이 다시 뜨고 있는 걸 우리가 목도를 하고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주택 가격이 뜬다는 얘기는 주택 경기의 어떤 활성화가 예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국 경기도 앞으로도 또 견조해질 수 있는 이 서포트 해주는 서브 지표 중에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비 시장을 나타내는 지표 몇 가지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의 경기는 뭐 우리나라하고는 다르게 소비가 거의 지디피의 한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소비 지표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런데 이제 survey 지표를 먼저 보자면 아까 아이에스엠 피엠아이도 survey 지표고 소비 지표 중에 소비 부문 중에 이 survey 지표 중에 대표적인 것이 미시간대에서 발표하는 Consumer Sentiment 또는 Consumer Confidence Index라고도 부릅니다. 한글말로는 소비자 심리지수 또는 소비자 신뢰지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좌측에 그려드린 게 이 소비자 심리 또는 소비자 신뢰지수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 그 미시간대에서 발표할 때 소비자 신뢰 또는 소비자 심리지수라는 것은 이 이 소비자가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전망을 하는지를 일일이 한 오백 명 개인 대상으로 전체적인 소비 시장의 분위기가 어떠냐, 또는 그 참여자 설문 대상의 재정 상태가 어떤지, 구매 계획이 어떤지, 향후에 물가 전망을 어떻게 하는지, 고용 환경을 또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고용 환경은 굉장히 정확한 데이터 아니겠어요? 실업을 하시는 분들은 바로 내가 실업했다는 거니까 상황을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경제 상황을 어떨 거라고 보냐, 뭐 이런 오십 개의 질문을 가지고 현재 경제 상황과 향후 경제에 대한 예상으로 나눠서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을 조사해서 발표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소비자 심리 또는 소비자 신뢰지수라는 것이고요. 향후의 경제 상황을 설문을 하면서 향후의 물가 수준이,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면 물가가 상승할 것이고 경기가 안 좋아지면 물가가 보통 하락하는 뭐 그런 지표가 나오지 않겠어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워낙 이 그 셌던 상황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물가가 하락하면 경제가 안 좋아질 거다 이런 해석보다는 경제 상황이 다른 데이터를 빗대서 볼 때 경제 상황이 견조한데 물가는 또 하락하니, 지금 같은 경우는 물가가 하락하는지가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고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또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향후에 일 년 또는 오 년의 그 물가 수준 기대 지수를 미시건 one year 또는 five year inflation expectation으로 발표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 오른쪽 빨강색 그래프가 향후 오 년 내에 인플레이션 기대를 나타내는 지표 설문조사고, 파랑색 그래프가 향후 일 년에 대한 일 년 물가 예상에 대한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 년 거는 사실은 신빙성은 좀 떨어집니다. 아주 장기에 대한 예상이니까. 그래서 일 년 그 내 물가 지수에 대한 기, 기대치는 설명이 좀 높죠. 그래서 공이 보시면 아까 소비자 심리 신뢰 지수가 올해 한 오월 기점으로 해서, 아, 작년 하반기죠. 십일월 기점으로 저점 치고 쭉 올라갔다가 좀 빠지더니 올해 오월달 기점으로 큰 폭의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실제로 느끼는 경제 상황이 개선되고 있구나라는 걸 해석할 수가 있고, 반면에 어, 오른쪽 그래프에서 향후 일 년 물가는 어떨 거라고 보느냐라는 거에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스파, 꼭지 확 찍고 스파이크 했다가 급격하게 쭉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볼 때, 아, 이거 향후에 물가는 계속 안정이 될 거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소비시장 견조하다는 거, 견조할 거다라는 설문조사, 그리고 물가는 안정될 거다라는 설문조사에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미시간대에서 발표하는 대표적인 소비자 그 심리, 신뢰, 그리고 물가 예상 지표들을 설명을, 어, 예를 들어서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소비 상황을, 그러니까 미국의 소비 시장 상황을 직관적으로 가장 잘 나타내는 대표 지수라고 한다면 경기 동행 지수 중에 소매 판매라는 게 있어요. 십오 페이지에 리테일 세일즈라고 해서, 어, 근데 리테일 세일즈는 그 같이 소개해드릴 개인 소비 지출, 소비 관련된 지표들은 다 연율 기준으로도 발표를 하고 month on month라고 해서 매 월말 기준으로 월별로 변동이 어떤지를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소매 판매 리테일 세일즈를 month on month 데이터를 가져온 이유는 추세적으로는 뭐 그 하락 상승도 중요하겠지만 최근처럼 이 연준이 긴축을 더 할 거냐 또는 완-, 완화할 거냐 또는 그거를 그 소비시장이나 고용시장을 보고 결정을 할 때 이 단기적으로 매월 매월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훨씬 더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월간 데이터를 가져왔고요. 참고로 왼쪽 그래프에서 가장 최근 지지난주로 발표했죠. 리테일 세일즈 그 발표한 지표가 월간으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거든요. 그럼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과거에 몇 개월전을 보시면 마이너스 소매 판매가 마이너스로 축소됐던 기간이 있을 것이고 플러스로 조금씩 성장하는 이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영 점 이 퍼센트라는 거 하는 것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에 전달 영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으면 아, 이게 소매 판매가 너무 심해서 물가가 쉽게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과열된 경제. 그래서 늘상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연준에서는 더 긴축하는 스탠스로 가겠다라는 해석을 같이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날 아마 시장이 폭락했을 텐데 그날 시장은 견조했거든요. 왜냐? 영 점 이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면 침체니까 더 안 좋아서 하락. 근데 영 점, 전달 영 점 오 퍼센트 높았으면 과열이니까 긴축으로 하락했을 텐데 영 점 이 퍼센트는 딱 그 긴축과 완화의 가운데 영역에서 적당한, 이 어떻게 보면 골디락스 영역인데 과하지도 않고 심하지도 않은 정도의 성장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소매 판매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비 부분을 훨씬 더 잘 설명하는 지표가 뭐냐라고 질문을, 어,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연코 개인 소비 지출이라고 보고 있습니다.